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국물이 있고 없고의 차이죠. 저는 국물이 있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. 둘 다 해물이죠. 이 친구는 제가 아직 먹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음, 에이. 이 친구는 해외에서 알티에이로 유명한 친구죠. 최근에 먹었으니까 이 친구로 결정하겠습니다. 이 친구 안에 다 아시겠지만 다시다, 다시마, 다시마, 다시마 있잖아요. 저 이거 너무 좋아요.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끓고 넣느냐, 끓기 전에 넣느냐. 저는 끓기 전에 넣습니다. <laughs> 이걸 흔드니까 뭔가 확 편해지네요, 마음이. 저는 후레이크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분말 스톡을 넣습니다. 고춧가루를 넣는다던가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가장 클래식함을 추구합니다. 그냥 딱 기본을 먹고 싶다고. 양파도 안 되고 다 안 된다고. 하지만 계란은 넣어요.
끓을 때까지 대사 하나 할까요?
그럴까요?
여친딩이?
어, 이거 되게 긴 것 같은데? 아, 이걸 그냥 하면 되나요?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? 내 마음이 타고 있잖아요. 저만 민망한가요? <laughs> 아무래도 나 널 좋아하는 것 같아. 끓고 있나요?
끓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약간 물이 많은 것 같은데, 그죠? 여러분의 그녀 정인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지금 엽기적인 그녀 오디션 준비하고 있거든요. 다들 알고 계시죠? 이제 곧 어, 투표날이 다가옵니다. 여러분, 이 한 몸 열심히 하겠어요. 반전의 반전인 제 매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제 소식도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거든요. 들어와서 아, 많은 내용 봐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 라면 넣을까요?
자, 이제 끓이겠습니다. 이 타이밍에 저는 항상 이렇게 안으로, 안에 이렇게 볼록한 부분을 밑으로 놔요.
어.
왠진 모르겠지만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다르지 않을까요? 또 정확한 타이밍에 계란을 투하하죠. 저는 계란을 풀지 않습니다. 계란을 풀면 국물이 이제 계란국처럼 약간 하얘지잖아요. 저는 그걸 또 두고 못 봅니다. 살짝 싱거운 것 같아요. 약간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저는 설익혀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가끔 이렇게 먹다가 한 번씩 완전 오래 끓이다가 축축 늘어진 면 먹으면 그것도 또 근데 맛있더라고요. 그 뭐 아니면 또. <laughs> 사실 이것도 좀 평소보다 좀 많이 끓이긴 했는데, 근데 이거 진짜 저희 집 냄비 같네요. 이렇게 살짝 주면 먹나요?
한번 직접 음, 드셔보실까요?
아, 아 먹어도 돼요?
네.
저는 라면을 되게 자주 먹거든요.
어, 최근에도 드셨어요?
어제도.
음.
뉴스에이드 독자 여러분, 어, 뉴스에이드는 이렇게 독특한 방식이네요. 그래서 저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 노력해서 열심히 해서 여러분 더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정인선이었습니다.